안녕하세요. 희한한 게임 발견했거든요. Control Army.
어 뭐야? 이거 나도 방금 이거 뭔 게임이지? 하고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떴어.
그지? 이게 갑자기 그 나를 위한 추천 게임이라고 떠가지고.
어? 나온 지 한 4달 된 따끈따끈한 게임이네요.
오케이.
잠깐 이거 확인하자. 다 따끈따끈한 영 뉴비들 맞지?
아이, 당연하지.
아, 여기 이거 그 진영 정하는 건가 봐. 구역을 획득했다.
어.
뭐야 이거?
오.
네, 쫄병 생김.
맞아. 쪼꼬미 뉴비 생김.
아, 얘를 우리가 좀 키워야 되는 건가? 나무를 때리렴.
공격해라.
아, 그러네.
나도 이거 지팡이로 때릴 수 있네. 나무로 때리렴. 나무 꽉 찼다. 이러면 어떡해.
이거 골드로 바꿔주네, 집으로 돌아오면.
아.
맞네 맞네.
근데 그 골드를 바꿨는데 그 골드로 뭐해?
이 골드로
저기 보면 갑옷 상점, 무기 상점, 군대 상점, 도구 상점, 가방 가게가 있어요.
어? 그러네. 아, 이거는 비싸다. 금 2000개 막 이렇게 들어.
얼만데? 아, 얘 한번 사볼까?
무기도 에?
에이, 설마 빅맨 오빠 또 벌써.
에이, 설마 처음부터 저 오른쪽 위에 starter pack이라고 48시간 남은 거 59 로벅스에 파는 거를 바로 사진 않았겠지.
현질?
잠깐만.
맞아.
에이.
김명 골드 뭐야 갑자기?
아니, 3000이 있어 왜?
빅맨 오빠 진짜 안 되겠네.
뭐, 태경 바로 산대 저거. <laughs>
에?
태경아!
랄랄랄랄라.
라라라라라.
아, 뉴비야 일로와. 오질 않냐? 쟤 뭐해?
거기 내 땅이야!
남의 땅에 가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냐?
그래?
내 땅이야!
어이!
<laughs>
어이, 나 병력 2마리다.
형 두 마리야? 나도 그러면은 하나 사서. 오케이, 두 마리 됐다. 이러면. 오, 태어나는 거 봐.
오, 부럽다.
커엽긴 하네. 골렘 때리렴 얘들아! 아, 그래서 방어구가 필요하네.
야, 같이 하자.
얘들 막 공격당해서.
골렘 레이드 중.
파티요, 파티 사냥.
돈 얼마나 줄라나? 와, 100원 줬어.
오, 오.
저기요, 태경님.
에?
찬이 5,000 골드 들어왔는데 저 뭐예요?
어? 뭐, 아, 뭐야?
어? 아, 뭐 하는 거야?
5,000 골드?
만 골드 있었어.
쁘허의 영원한 경쟁자, 찬이.
아니,
찬이의 배신.
여기서만큼은 쁘허
뭐해?
쁘허 화났다.
이겨야지.
아, 뭐함?
야, 이거 병사 5명 되면은 맵 열리네, 다음 맵.
아, 뭐야? 나는 특전사 데리고 다닌다. 이거 봐라.
어?
뭐야 얘? 아니,
<laughs>
이거 활총총을 사면은 활 쓸 수 있는 애를 뽑을 수 있구나.
내가 지금 그거 끼고 있어.
아. 에?
활총총 얼만데?
4,000원.
아, 좀 비싼데?
4,000원. 싸던데 이상하네.
어휴, 어휴.
<gasps> 에너지 지팡이 데미지 40.
와, 이거지, 이거지.
우와, 저거 빛나, 지팡이.
아, 이거지, 이거지.
와, 뭐야? 아니.
골렘 순사 컷? 아, 이제 좀 게임하는 것 같네. 이제 좀 시원시원하네. 아, 예.
에라 모르겠다.
태경 3만 골드 뭐냐? 방금 나 봤다.
에?
3만 골드 뭐야?
아, 레이드 가실 분.
가야!
아,
왜 에헤예요?
레이드 가실 분.
아, 쩔은 좀 그렇긴
저요!
일로 오세요. 쩔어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와, 저기 왕골렘이 있네, 저기.
와, 저기 큰 골렘 있는데?
왕골.
이 보여? 나 신발 신상 샀어.
뭐야?
뭐, 아, 여기서 설마 사나? 아, 그러네. 점프력, 이동속도 이런 거 살 수 있네?
비싸, 나 못 사.
뭐야, 태경이 왜 산타 펫이 있냐?
펫이라니. 동료야.
왜 이렇게 세? 뭐야, 살살로 가. 아니.
아, 뭐야, 누가 이렇게 세? 아니, <laughs> 분명히 나 겨우 잡았는데.
와, 배 채워놨어요.
아.
야, 여기 의자도 때릴 수 있다.
에?
다 부숴, 다 부숴. <laughs>
나쁘지. 여기 뭐지, 여기?
아니, 크리스마스 마을이 있는데?
근데 못 들어가.
어?
아, 저 크리스마스 캔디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네.
그러니까 캔디 3만 개 있는데.
에? 제일 비싼 거 샀네, 쟤 번들.
캔디 3만.
제일 비싼 번들 샀네, 저거.
오케이, 됐다. 5마리.
우와.
자, 다들 아까 그 레이드 하던 곳으로 모여라.
에?
응?
왜요?
네, 왜요?
정보를 캐왔다, 정보를.
알아냈나요? 안 돼! 죽었어, 애들!
갑니다, 가요.
달려.
가만히 있으면 애들이 부활해서 오네? 그냥?
아, 그래?
어디, 어디, 어디?
자, 이 노란 애를 잡으면 확률로 이 크리스마스 키를 준대.
아!
아하.
아.
가자.
어?
아!
나왔다!
어?
에? 그렇게 쉽게 나오는 거였어?
나 줘. 아!
떴다!
아니, 뭐야. 우리 마.
잠깐, 이거 오빠가.
떴다!
아.
<laughs>
아, 이 퀘스트!
산타 갑옷 입고 있는.
떴다! 가 아니라 갑옷이 떴네? <laughs>
아이, 수고하시네요. 먼저 갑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안 떠? 망게임이야?
아, <laughs>
<laughs> 아니, 뭐.
영상 보니까 어떤 사람이 10분 동안 잡고 있더라고.
<laughs>
우리.
어어어어.
그 어떤 사람 여기 있네요.
<laughs>
여기 크리스마스 맵에 카운트다운 시작됐거든? 2분 22초에 못 뜨는데 여기 보스몹 뜨나?
오?
어?
오케이, 떴다!
뭐? 나이스.
나이스!
뭐 하면 되죠, 이제?
거기 그 마을 쪽으로 오세요.
네.
그 바로 오른쪽에 산타 있어, 산타.
산타? 오케이! 그럼 이제 갈 수 있는 건가?
나이스!
갑시다.
가자!
눈사람, 와, 눈사람 몹이 있네? 세나 애들? 와, 아니, 15,000? 나밖에 못 잡네, 이거, 얘네는. 여기 오세요. 여기 쩔 받으세요. 눈사람 때리세요.
어디 어디 어디?
짠!
여기서 이 득템하면 누나 대박 나는 거야.
응!
아직 기다려봐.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. 됐다.
아, 저거 집도 때릴 수 있어.
나이스 득템!
아! 슬로우맨 아머 토템 빅민!
에?
나이스 득템!
20초, 20초.
20초 20초 20초.
여러분 같이 가요!
보스. 보스 나오나봐.
야, 방어구 방금 눈사람 잡고 나온 거 방어구 방어력 223이야.
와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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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뭐야?
와!
보스다,
와, 레이드 레이드.
와!
보스, 보스.
괴물이다!
야, 12만이야 12만.
체력 몇이야? 10만? 되나?
아, 아파. 오케이.
잠깐만, 여기서 득템하면
대박인데?
대박이긴 하겠다.
제발 나한테.
무빙, 아!
<laughs>
괴물이 먹었어요! 저 물었어요!
어.
깨물었어요! 찬이 뒤에 서 있어야 되겠다.
제발.
아, 아야, 아야.
제발 중요한 순간에 죽어라.
아, 그리고 누가 득탐했는지 보이더라. 빅면보 아까 암호 먹었을 때 캐릭터 머리에 무슨 암호라고 떴었어.
그러니까 보여.
아, 캐릭터 위에 떠?
보여. 그래서 열받는 게임이야.
에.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누가 먹나 보자.
제발!
아, 제발.
저 주세요!
제발. 제발 나한테 들어와. 아!
아니, 모여있으면 안 되겠다, 야, 이거. <laughs>
갑자기 때려. 일단은 새로운
제발.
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
과연 우리 네 명의 운명은.
와, 나 이렇게 게임하면서 간절한 적이 없었는데.
주세요!
아유. 야, 모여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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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여봐.
어, 뭐야, 슬로.
슬로.
아, 뭐야. 아, 750 지팡이.
아니 이거 낚시 슬롯이네.
아,
아니, 다들 뭐 나왔어, 근데?
나
사탕?
750 사탕.
사탕.
나 무기 나왔는데?
에?
어?
공격력 220!
세긴 하네. 이거 사탕 어디 쓰냐?
망게임.
여기, 아, 이거다. 이벤트 샵.
근데 캔디가 되게 많이 드네.
엄청 많이 필요한데?
<laughs> 아, 잠깐만.
어.
아, 눈사람한테 까불었다가. 야, 태경이 도와주세요. 까불었다가 죽었어요.
뭐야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득템 뭐야. 아, 근데 집 돌아가서 이거 정비해야 돼.
맞아, 물건 팔아야 돼.
잠깐 우리 집 돌아가서 정비하고 다시 모입시다.
네.
오케이.
난
뭔가 여기서 또 끝내기 아쉽다. 저 보스 한 번 더 잡다.
좋아.
시간 좀 보고 가야지. 3분 남았어. 3분 동안 재정비 시간.
아, 왜 이렇게 느려? 그냥 순간이동 살까?
네.
아니.
빅명거 샀나봐. 캐릭터 갑자기 뿅 하고
<laughs> 사야겠다 이거.
<laughs>
100로벅스. 와, 이거 진짜 이거.
태경이도 사라졌어.
아, 이거 살 수밖에 없네 게임이.
대형 이거 잡아줘.
가자 얘들아.
이거.
저기 벌써 눈사람 지옥 갔나봐.
아, 안 나왔어. 망겜.
아, 같이 잡아야지.
맞아, 같이 잡아야지.
아, 뭐야. 빨리 오든가요.
빨리 오든가요?
네. 찬이 눈치껏 바로 달려간대. <laughs> 잠깐.
에.
아, 안 나와 왜.
와, 빅미니언 나온 게 진짜 대박이네.
이거 확률이 낮구나 되게.
저기 아직인가?
우와.
가보자.
아, 나
저 사람.
오, 고수.
저 사람 따라다닐래.
야, 야, 버스 타임.
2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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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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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초.
어, 안 돼! 안 돼! 기다려!
고수랑 잡아, 고수랑.
기다려! 기다려! 제발!
아, 그렇게 빨리 못하지. 15만인데.
그래도 빠르긴 하다, 이 사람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쩔봤자, 쩔봤자.
가자.
자, 쩔봤자!
5인 파티.
들어가자.
누가 하자, 누가 하자.
제발, 좋은 아이템, 제발.
제발!
제발!
낚시 슬롯.
제발!
낚시 슬롯인데 이거?
안 돼! 또 눈상이야, 이 사탕!
또 사탕이야.
망겜!
만족 4만 골드.
와!
아니!
4만 골드는 인정이지.
이거 잡아줘.
아, 사망골드 뭐야.
자, 일로 오세요.
야, 우리 펫 전멸. <laughs> 우리 눈사람 잡다 전멸이요.
전멸당했는데요?
아.
태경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?
이렇게 많냐?
<laughs> 겁나 많지. 이게 병영을 사고 그 다음에 또 유닛을 사가지고 최대 2마리까지 낄 수 있는 것 같은데, 하나당.
아, 그러네, 있네.
아, 이거 왜 재밌냐?
그러게.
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그냥 메인에 있길래 해봤는데 나름 재밌게 즐겨봤고요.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
아니요.
그러면 안녕.
빠잉.